Sir Hanush sent for me. I put some of my old clothes in a trunk for you, so go and get dressed up before we head off. you 이렇게... Go and see Bernard in the courtyard. He got a report that Wolfram pillaged some other farms around Neuhof, and he's putting a squad together to ride against him. 갑시다, huh? Ah, 이렇게 매너 없는 놈은? 근데 도적들 소탕할 때 진짜 진작에 이렇게 좀 보내주지는 갑자기 저 새끼 한명 갑자기 빠져버리길래 야이거 너... 너무하다 너무해 오케이 한명컷두명컷 비켜! 남자 대 남자 싸움이야 <laughs> 마무리는 내가 짓는다 아이 자선사업인데 이거 완전히 여기서 연애를 여는 게 어떻겠습니까 뭐? Nobody's going to talk to me that w a 이거 맞아? <laughs> 아니. 미친 놈이야, 너? 그냥 환자들이랑 같이 좀 고기 좀 고기 파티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잖아. 너는 내가 복수한다. 이스 바로마. 사사오. 어, 사사오 거기로 왔구나. 고기 구하러 가야지. 빠르게 사냥을 하고 돌아가는 수밖에. 여 야, 야, 조 여여 여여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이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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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잡 애들 한우 좋아하나? 애들 한우 좋아하나? 아, 어, 소고기. 고기는 대충 구했어. 소고기지, 고기는? 아, 토끼가 이런 데 있을 리가 없어. 토끼가 이런 위험한 곳에 있을 리가 없긴 해. 이 미친 경사는 지금 사냥들이나 다닐 법한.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가 뭔데? 아니, <laughs> 잘못했다가 메인 캐스트가 가겠는데? 아니, 이렇게 굳이 삥 돌아간다고요? 토끼 짰다가 실수로 적진 한가운데 들어갈 뻔했어. 고기를 좀 가지고 왔어. 소고기 100개야. thank you henry. rich food will definitely help. 다른 병자 있냐 또? philip from s a l t I don't see any bones. But he's shaking terribly. 왜 떨고 있는데? Mm. He's not reacting. But a l l I can see that's wrong with him is his leg. I have to ask your hunker. 다리에 붕대가 감긴 남잔 뭐가 문제야? The bone had come right through the skin. 뼈가 나왔어. We tried to straighten it, but I don't know if we did it right. 내가 한번 해 볼게. You. 호호 또 무시해. 그리고 필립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음 우울증에 걸려버렸구나 중독이야? 'Only Father Simon might have been able to save him.' 'He knew a lot about poisons.' 'He preaches in a church i n r o v n a h e s alive.' <laughs> 내가 a 이먼찾았 i 말이야. i 아 맞아. m 친놈아 그럼 로브 a 까지가야된 m alive.' 'I'm alive.' 'I'm a 괜찮아졌 'I'm 다 그러면 빨 'I'm 브나로가야 'I'm 어차피 내일 'I'm 아침까지만 'I'm 되니까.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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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중간에 갔다 와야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로 시간을 너무 뺏겨 그리고 자야 돼 원기가 원기가 개박살났어 그 세바스티안 그십 x 끼 때문에 어 졸린디요? 사이먼 치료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이게이다 How I clean his intestines? It might surprise you, but you'll have to give him alcoholic spirits. The purest you can get your hands on. The best is distilled from Artemisia. 왜 파로 가기에 너무 또 너무 멀단 말이지? 일단 조져 봐. 지금 달려. 잠깐만 필립. 너 잠깐 멈춰 있어. 계속 살아 있었잖아. 나좀 우승 좀 하고 올게. 내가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뭘 해야 되거든. 여기 참가자들이랑 같이 자야지 미하일 콜다, 성타베 콜다 세모르제이크 여기서 자도 되죠? 내가 먼저 왔는데, 이 자리는 아이고 넌 누, 프레이어? 너 누구, 올더프레이어스바로가스 이 새끼들 그러면 나 어디서 자야돼. 12시간 풀잠을 자도 원기가 회복이 안돼. 와그세바스티안한테 어떻게 복수를 해야되지? 죽여도 상관없으면 죽여버리고 싶은데 이 새끼. 디펜딩 챔피언이 뭔지 보여줄게 너. 순식간에 끝내줄게 너. 아까 나한테 윽박지른 새끼 누구야 얘는 자고 있었어 아까 나한테 윽박지른 새끼 누구지? 이 도끼로만 잡은 도적 수가 니네 머리털 개수보다 많다 이 새끼야 새끼야 시발 팔 하나 자주 팔라나 가져간다 아 전승으로 이길려 했는데 숏소드는 좀 어려워 롱소드? 너 뒤졌다 너는 나 지금 광전사상 나 버스커버스커 버스커 모드야 나 지금 광전사 모드라고 왔다 왔지 지금 왔지 니네 고향으로 돌아가 파도타기 자, 결승 시시하게 끝내 좀 노였던 거 같은데. 노였지. 아까 나한테 잠전다고 빡지른 코고면서전잔다고 지랄했던 놈이 너냐? 아닌고같기도 후딱 끝내 줄게. The f 어이 새끼 이게 주무기였냐 아악!! 돈만 날렸네. 사사우로 떠난다 다시. 아 그리고 갑자기 오해모로 붙는 게 어디 있어? 난 이거 인정 못해. 내가 아직 디펜딩 챔피언이야. 인정할 수 없어. 도적대 걸리기만 해나 지금 기분 상당히 안 좋아. 도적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혹시, 혹시 무서우니까 슈네프 사나 먹어주고. 으악. 으악. 너는 진짜 돌았지? 너 이거 다 압수야 피터야 걱정하지마 숭물약 갖고 왔으니까 지금 일어나서 세바스티안을 조지자 이 새끼 너한테 물약, 물약 투여해주고 숭물약 <laughs> 먹으렴 도저히 용서가 안돼 아니 그 뭐냐 사람들이랑 같이 고기 먹자고 한게 그게 잘못이야? Hey! You've no business here! Clear off, or you'll be sorry. Come on. Hey, you. Oh, slaves. Hey. 맛이 어때? 아, 세바스티안한테 복수를 해야 되는데 세바스티안 중요한 인물인가 봐. 여기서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나아지셨군요 you. You 사사오, 사사오에서 일이미다해결했습니다 but i did it 오호 이거 중독입니다 중독 이러시면 이게 마지막입니다 there you go and save some of it i don't want to hear you r a n t i n g again tomorrow 너도 중독인가 중독 이거 내가 할수 있는 건다 했어 you did what you could truly you saved a lot of lives 그러면 브라닉으로 갑시다 이제 브라닉 미친놈이야? 너 <laughs> 그냥 수풀 가로질러서 가면 되는데 아, 빠르니 동씨. 여기란 말이지. 이봐라. What do you want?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The p e c i a r short-wool sheep fat. Have you got a sheep? Uh, no. Then bugger off before you get her. 가까이탱 봐라. Here again? 들어가고 싶습니다. Inside, r h eh? What's the password then? 저에게 이 주사위가 있습니다. 아이. 올라 브라닉 얘들아, 너네 뭐 맛있는 거 먹는다? 독약 좀어 주고. 근데 여기는 뭐 독약 뭐 상관이 없지 뭐. 낭낭. What do you want? Kozlik sent me. More reinforcements. You're the one from the monastery. Yes, sir. So you really killed that turncoat? Yes sir. Well done. So can you handle a sword? Well, best we put you to the test. Go to our combat master, Vanya, Eric said you'd try me out to see how good I am with a sword. Ah, another greenhorn. 누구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니가 모르네 레슨이 벌마 라이프 이런 well, 데서 괜히 아는 척 하지 맙시다 우리 <놀람> 준비 됐습니다 저그 1편 때그코 찔찔이 아닙니다 <놀람>

so I see. I'll tell Eric what you've got in you. Don't worry about that. 얘들아, 너네 밥안 먹니? 밥안 먹어? 나 보약을 여기다가 몇 개를 퍼는데 안 먹는 거 아니야? 오야 씨발! 난 그냥 상자만 열었어. Sir, so, may I? What is it? I went to the fight master as you ordered, and I. What's the matter? Lost your tongue? I think I know what's troubling the young master. When did you start recruiting Radzik's people, Eric? Radzik, indeed. This boy is very dear to him, and I expect he's looking for this. Am I right, young man? You bastard! He's coming round i apologize for the discomfort, but it's for your own safety and ours, of course. You can tell he's so i'm going to keep you alive. i'm sure your father will pay a nice fat ransom for you. my father's dead. he doesn't know, eric. nobody told him. i'm sure you'd rather hear it under different circumstances and from someone else, boy. but beggars can't be choosers. your father?

Radzig still hasn't told you the truth. Could it be that he's ashamed of you? Hmm. I don't you you want to pay that ransom after all. Father's debt! Yeah, yeah, I'm Which was stolen by a certain bastard. <S> <S> and I found it. But I wonder which father you mean. In a way, it belongs to both. It doesn't matter who it belongs to. I'm going to kill you with it. Uh! You're hardly in a position to threaten me. But now I think of it, why not? When your father, your real father, hey, your you, 네 you an opportunity to try. I think that's 네 very it? will crush you, and I'll be there to see it. So meet the new Lord of the Realm. A man like you will never rule here. Oh, Have you, you ever heard of Lord Sockle oh. of Lamberg or Sahinek the Dry Devil? They fought for your king and plundered the estates of the lords in Austria just as I'm doing here. The stronger dog fucks the bitches. Ah. And war is a nasty business. Sir, it's time. Now. I'm afraid I have more important business to attend to. I'll leave Udo here to keep you company. And let's hope for both our sakes that your father pays him. So, rotten hell! Knock some manners into him, Udo. Come on, Eric, let's go. We've got work to do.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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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nry. Henry, wake up. 누구야? Can you hear me? 누구야?